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돈패닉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영등포 어느 카페에서 치라 기획단들과 입문자분들이 만났다.
중자신. 중자신님 저 너무 미워. 복, 복수할 거야. 미래의 나야. 너는 잘 다녀왔니, 모토 캠핑? 사람들이 다 너 보고 죽는다 했지만 난 절대 죽지 않을 거야. <laughs> 그래서 정말 안전하게 운전을 할 거고 그러리라 믿어. 너가 그러리라.
아마 그때쯤이면 부모님도 알고 있지 않을까 싶지만 쫓겨나지만 않으면 되니까 <laughs> 잘 하고 <laughs> 타투도 하고 피어싱도 하고 다 했으니까 바이크라고 못하겠니? 잘, 잘하자.
이 날로부터 일주일 뒤, 바이크를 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아마도 돈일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예산부터 잡아보기로 했다.
오늘 이제 저희가 예산이랑 이런 걸 짜려고 한번 모여봤잖아요. 각자 예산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저는 그 여기 신청할 때 한 삼백오십이긴 했는데 적금 깨보니까 오백오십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저는 신청할 때는 이백이었는데 이제 계속 바이크를 찾아보니까 찾아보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가지고 삼백 정도로 조금 늘렸습니다.
음. 어.
이백으로 예를 드셨으니까 이제 내가 처음 이제 입문자고 나이도 이제 이십 대 초반 뭐 이렇다 하면 바이크 값도 바이크 값인데 보험료를 먼저 조회를 해보셔야 돼요.
그쵸.
보험료가 거의 진짜 반타작이 날 거예요. 그 이백만 원에서 <laughs> 반이 보험료로 나가고 그 나머지에서 이제 바이크를 골라야 되는데 금액이 한정되어 있다면 배기량도 사실 한정될 수밖에 없어요. 배기량이 높을수록 금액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보니까 면허도 소유하고 있지 않다면 이제 원동기부터 시작을 할 텐데 그럼 이제 백이십오 씨씨대 이하로 알아보게 되는 거죠.
만약 당신의 나이가 이십 대라면 보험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체크를 하고 예산을 짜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파랑님의 보험금을 계산해보기로 했다.
아, 아니면 여기, 여기 지금 표시 이거 있잖아요. 이륜차 보험 가입. 아까 그걸로 하면 그냥 자동차 보험이라서 꼭 이륜차 보험으로 조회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조회를 뜨면 만약에 기존에 내가 차량이 보유하고 있으면 여기에 보유된 차량도 떠요.
응.
보유된 차량도 떠는데 지금 보유 차량이 없으시니까 이륜차를 새로 구입했거나 구입 예정입니다 라고 하면 체크하고 다음 단계 넘어가시고, 모르고 있는 거잖아요.
아,
지금 이륜차를 구입할 예정입니다.
음.
체크하시고, 보험 기간은 오늘 이게, 이게 보험 날짜 언제 가입하느냐에 따라서 또 금액이 다 달라지거든요.
보험 기간. 어,
일단 예정이니까 그냥 오늘 날짜로 해서 최대 일 년이고 최소 막 며칠 뭐 이렇게도 다 설정이 되기 때문에 오토바이 브랜드들이 쫙 나와요.
음, 음, 음.
희망하셨던 기종을 보자면 내리면 에스와이엠 누르시면 백이십오 씨씨인데 네, 두 번째 거 눌러 들어가시면 돼요.
두 번째 거.
이게 또 씨씨별로 다 금액이 달라요.
음,
배기량 분류가 이제 사십구 씨씨 이하, 오십에서 백 이하, 백일에서 이백오십 이하 이렇게 차등 적용이 되니까 연식은 어, 추천드, <laughs> 추천드리고 싶은 최신 연식으로 확인을 해보자.
음, 음.
이게 연식에 따라서 또 좀 다를 수 있어서 네, 십오 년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십오 년? 울프.
울프 레전드. 네. 이게 사실 크게 상관없어요. 이, 이게 그들이 자기네들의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정을 해둔 거라서, 이러면 이거는 이제 나 이외에 혹시나 내 가족이나 내 형제가 탈 수도 있잖아요.
아, 음, 아, 어,
가까운 친구들한테 빌려줄 일이 많이 생길, 생길 수 있다면 이거를 선택, 누구나 운전으로 선택하시면 이제 최소 연령을 설정하고 누구나 이제 탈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일 인 한정 혹은 이제 누구 특정 지정이 되는데, 오토바이는 접근성이 쉽다 보니까 누구나 이런 설정이 있어요.
음, 음,
이게 금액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음.
우선은 일 인으로 할까요? 일 인? 지금 이십사 세 이상 한정 특약이 됐거든요.
이상?
이게 이십일, 이십사, 이십육 이렇게 특약 그게 한 차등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이가 어릴수록 더 <laughs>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어, 어, 음. <laughs> 저랑 비슷하게 나왔어.
이게, 이게 지금 <laughs> 종합보험이거든요. 이제 종합보험만 이렇게 설정이 되게끔 돼 있나 봐요, 사이트에서. 이런 다음 단계 미리 보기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이런 샘플이 나와요, 이렇게.
음.
어떻게 결제, 어떻게 결제가 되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어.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아예 가입을 하는 거네요.
음, 네, 하- 가입을 하는 건데 이륜차는 이렇게 인터넷 가입으로 바로 안 돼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네, 조회만 해보고 아, 내가 대략 이 정도다 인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어쨌든 조회만 해본 거네. 음, 백만 원. 백사만 팔천팔백이십 원.
<laughs> 중요한 게 자배법 한도가 있어요.
음,
이륜차는 이제 책임보험 무조건 가입돼 있는 거기 때문에 대인 일은 무조건이에요.
음,
이제 빠지는 게 대인 대상 이. 그럼 이제 변경 들어가셔서 빼거나 금액 조정을 할 수 있거든요.
음, 어, 음.
미가입으로 체크해 보시겠어요?
이거.
네, 그리고 확인.
음.
그럼 이제 점점 싸지죠.
오.
이것도 무조건이에요. 대인 배상, 대물 배상 무조건이라 이거 근데 금액을 변경을 할 수는 있거든요.
음, 무조건.
근데 이게 변경 눌러보시면 이게 금액이 또 차등이 있어요.
음, 음,
최소 이천이에요. 최소 이천인데 이게 보험사마다 달리 적용을 해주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다 이천만 가능하게끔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근데 이 금액 보시면 그렇게 크게 오르지 않거든요.
음, 음.
가능하다고 하면 가능한 일억으로 해주는 게 좋고, 왜냐면 요즘 차들 워낙 비싸잖아요.
어, 어.
그래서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천만 원에 설정을 하고, 자 이제 자기 신체 손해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책임보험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변경사항 들어가셔서
음.
체크하시고,
그럼 왜 여기 왜 있어요?
이건 이제 종합보험.
그러니까 이게 종합보험은 종합보험은 그게 다 들어간 게
아,
근데 이제
종합보험인데,
오토바이는 웬만해서 못하게.
네, 못하게, 왜냐면 자기 그 보험, 예, 보험사에서 손해가 너무 크니까 해주는 보험사들도 있어요.
아, 거기서 얼마나
아니면 혹은 이제 친한 보험 설계사분이 계시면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해, 가입을 하게 해주더라고요.
음,
비싸지만.
음,
그리고 여기 이제 한도들을 체크를 하잖아요. 이 한도가 상대가 청구 이 정도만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상대가 얼마를 청구하든 우린 이 정도만 줄 수 있다라는, 이제 막 사고가 났을 때 상대가 이제 대물이 아 우리 수리비 삼천만 원이다.
음,
그러면 이천만 원까지만 주고 천만 원은 자기 부담.
음,
무보험차 상해는 사고 났을 때 피해 나를 가해한 차량이 무보험이었을 경우에 그거에 대한 그 기준이 있어요. 일, 일반적인 그 기준에 해당하게끔 보상을 해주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이것도 미가입 체크하시고 이것 역시도 종합보험에만 해당이 돼요.
음,
이게 뭐냐면 이제 이거 물음표를 눌러보시면 설명이 나오거든요. 이제 이, 이백만 원이 초과했을 경우에 내 보험 등급이 더 비싸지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에 연장 이제 일 년 뒤에 또 한 번 갱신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어, 너 사고 났고 비용 너무 많이 청구돼서 올릴 거다 하는 그 할증 기준을 선정하는 건데, 이거는 아마 그 변경을 해도 크게 비용 차이가 나지 않을 거예요.
아, 음, 음,
이거를 이것도 최소 비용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오십만 원 초과로.
오십. 오.
<laughs> 쬐끔 나서 쬐끔.
아, 조금.
자 이제 책임보험 대인 배상 일, 대물 배상 요렇게만 가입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까 백만 원에서 사십일만 팔천칠백 원이 되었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종합보험이 가입이 된다면 무조건 종합보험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상대 특히나 이제 막 사망사고 아니면 이제 십이 대 중과실 사고 이런 경우에는 십이 대 중과실이 나면 책임보험은 거기에 대해 책임져 주지 않아요.
음,
오로지 다 자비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만 스물 이십사 세이신 거죠, 지금?
만 이십오 세인데
네.
아, 만 이십오 세?
네.
아, 그러니까, 음, 음,
이십사 세 특약으로 들어가서 이제 만약에 뭐 생일을 며칠 앞두고 있고 내가 아직 만 이십육 세가 안 됐는데 며칠 앞두고 있다고 하면 생일 지나고 보험사에 다시 연락을 해서 아, 나 이십육 세 특약으로 바꿔달라 하면 보험금을 일부 환수 해, 돌려줘요.
음, 음. 어, 네.
음.
생일 삼월이에요.
그, 그 싸게 하는 방법도 그 있잖아요. 부모님 명의로 두는 거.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음.
근데 정말 정말 나이가 나는 정말 정말 어리다. 난 진짜 진짜 어리다 하면 부모님 명의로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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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실은. 그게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정말로 저 계산해보면 진짜 백만 원 나올 거예요. 저, 저 이해.
십일 세 이하는 그냥 백만 원이에요, 거의. 진짜
어.
그냥 책임보험만.
책임보험이 백만 원. 네, 개인 대물 그게 백만 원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부모님 명의를 빌려서 그때 그 누구나 뭐 이렇게 그 선택하는 거 있었잖아요.
가족, 예.
거기서 가족을 선택을 하면 되시는 거.
아.
만약에 부모님으로 못하는 사람에게 대안이 혹시 있나요?
지인?
<laughs> 친구 명의로 했다고.
네. 친구 명의로 해서 이제 누구나 설정으로 들어가서 가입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이게 이걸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좋진 않은 거죠.
어.
내, 내, 내 경력이 쌓아야 추후에도 보험금이 싸질 수 있는 건데, 예, 만약에 이제 <laughs>
어. 짜증나요.
그래서 그 보험금 부담돼서 육 개월 단위로 끊어서 하는 친구도 보긴 했는데 육 개월 단위로 끊으면 또 경력 그게 안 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거는 또 몰랐네.
응.
보험이
그래서 보험이 참 난관이에요, 사실.
보험, 예, 이륜차 보험도 할 얘기가 정말 많죠. 그 인터넷에 라이더스, 라이더스 보험이라고 검색해보면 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보험사별로 어떤 통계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대략 이 정도다 이렇게 막 이렇게 금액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다 문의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음.
그러니까 종합적인 지금 방금 알아본 건 특정 회사의 특정 보험만 알아본 거.
음.
혹시나 가족에게 몰래 바이크를 타시는 거라면 보험 가입하실 때 주소지 <laughs> 설정 잘 하셔야 돼요.
아.
뭐요?
<laughs> 왜냐면 그게 날라오니까.
가족, 가족으로, 아니, 집으로 와요, 집으로.
집으로 날라오니까.
제일 유익하다. <laughs> 최고 유익.
<laughs>
<laughs> 최고 유익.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와.
그렇게 파랑님은 예산 이백만 원에서 보험금 사십오만 원을 빼서 백만 원 초반대의 중고 바이크를 알아보시기로 하였다. 영님도 보험금이 비슷하게 나왔고 영님은 예산이 넉넉하시기 때문에 신차 구매를 고민해보기로 했다.